귀여워. 너무 맛있겠다.
진짜 맛있겠다. 내가 두 명까지는 커버할 수 있을 것 같아.
허세.
찍어야지.
너네 것만 갖고 왔어.
왔잖아. 아, 상현이가 없어. <laughs> 지금 상현이 빼고 다 갖고 왔어.
상현이 포카가 없니?
어, 여기 있어.
내가 챙겨야지. 아! 어?
바로 나오네, 당연히.
내 새끼. 사슴파. 그 다음에 뽀메파.
곰은 나중이야?
어, 곰은 얘가 뭔 곰을 닮아요.
근데 안 봤어? 복분자에다 카스 타서 쾅 하면 딸기 스무디 되는 거.
아니, 언니는 지금 그냥 회식주 얘기하는 거고 우리는 지금 애들이 먹은 그
아니야, 인스타에 나와.
아니,
복분자 얘기하는 거, 애들이 먹은 거.
아.
언니 혹시 그거 안 봤어? 안 봤어?
살까?
진짜 저 언니 어떡하냐?
살까?
야! 졸래.
아, 너무 귀여워.
언니 제가 그때 매딜 샀다고요.
너무 귀여워. 이거 안에 포카는 못 꺼내.
귀여워.
아, 꺼낼 수 있어요.
아, 베리.
열면 꺼낼 수 있어요.
너무 귀엽다.
좋아해, 널 베리.
남준이도 찍어줄 수 있어?
아, 예쁘다. 아니, 왜 이렇게 파였어?
아니, 얘가 너무 감동이야, 그리고.
야, 이거 멘트 감동인데? 이거 진짜 스파게티다.
맛있어?
팔이 안 나는 게 아니라 손에 묻었잖아.
이거 뭐 릴스로 봤는데 이거 끝 찍는 법? 혹시 뭔지 아니?
아니? 귀여워. 앙.
시작.
해보자. 빨간 거. 하나, 둘, 셋.
뭐야? 돌려. 감사합니다. 아, 너무 떨려. 올려놔, 올려놔. 해보자. 아니, 그림이 너무 웃기네. 주황색. 하나, 둘, 셋. 뭐야? 야, 진짜, 야, 얘 지민이 갖고 온 거 봐. 야, 나 잠깐 벌칙 같아. 뭐야? 감자 같아. 미안해. 자, 노란색. 자, 노란색. 아, 어떡해, 떨려. 나 진짜 귀여운 건데? 나 진짜 나는 안 걸려. 나는. 너 약간 위험. 먹고 싶은 거야. 하나, 둘, 셋. 야, 미안해. 언니! 귀여워. 아니, 서로 감자랑 되네. 감자 나오는 거. 아니, 어떻게 이렇게 안 겹쳐? 신기하네. 다음 뭐지? 초록. 아, 해보자. 하나, 둘, 셋. 와! 아, 진짜. 대박. 봐봐. 진짜? 와. 이렇게 마음이 안 맞는다고? 한 명도? 이렇게 취향이 다르다. 해보자. 하나, 둘, 셋. 와! 대박! 귀여워. 대박.
감자 홍보대사.
귀여워.
So cute.
장작불 소리와 함께. 나 춤도 잘 추고 막 이러면서.
어머니들은 정국이 좋아하나.
노래를 잘 받았어. 차은우랑 찍은 거 봤어?
어.
둘이 사겨?
그리고 뭔가 상현이가 이거 할 때 엄청 자신감? 이런 거 많이 보여가지고 난 너무 좋아.
사연 노래 잘해.
근데 나 배불러졌어.
달려들어.
달려들어.
부른 사람 처음이지? 난 더비야.
이렇게 예쁘신 분 오늘 처음이라고 했어.